동양의 많은 종교와 철학은 윤회와 순환의 세계관을 품고 있습니다. 끝없이 반복되는 원 안에서 시작과 끝이 하나로 이어지는 순환 속에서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세계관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기독교는 명확한 시작과 목적 있는 끝을 향해 나아가는 직선의 세계관입니다. 우리는 그저 제자리를 맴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목표를 향해 전진합니다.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향해 끊임없이 나아갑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여정의 시작도 하나님이시요, 과정도 하나님이시요, 마지막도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기독교 세계관의 핵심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1장 36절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우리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쓰시는 세 개의 막이 있는 위대한 드라마입니다. 제1막은 하나님께로부터입니다. 모든 시작은 하나님으로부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우주의 시작은 우연한 폭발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있는 창조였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으로 세상을 지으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구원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 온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이었고 구원 역사의 출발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그어주신 이 거룩한 직선에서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았지만 그들은 불순종과 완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제2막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제2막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입니다. 제2막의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아니 오히려 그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의 문을 이방인에게까지 활짝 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으신 직선의 여정은 계속되었고 더 넓은 세계로 확장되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시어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를 위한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모든 민족과 모든 나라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은혜의 역사입니다. 마지막 제3막은 하나님께로 돌아감입니다. 이 마지막 제3막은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이스라엘과 이방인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완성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직선의 끝은 허무나 공허함이 아닙니다. 완전한 구원, 완전한 회복, 완전한 영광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구원에 이를 때 온 이스라엘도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분께서 정하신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인생도 같은 직선 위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의 흐름을 직선으로 만드신 것처럼 우리 각자의 인생도 같은 원리로 존재합니다. 우리의 삶은 무의미하게 반복되는 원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의미 있는 직선 위에 존재합니다. 우리의 출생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우리의 삶의 과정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여정입니다. 우리의 종착점은 하나님의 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매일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통하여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 복된 직선 위를 걸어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떠난 삶은 방향 없는 원과 같습니다. 아무리 바쁘게 움직여도 제자리를 맴돌 뿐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시작도 의미 없고 과정도 공허하며 끝도 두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은 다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었기에 존재의 의미가 있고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기에 여정의 평안이 있으며 하나님께로 돌아가기에 미래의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거룩한 직선 위를 걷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그으신 그 선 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신 그 길 위를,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그 여정 위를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은혜로운 일입니까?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의 시작이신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마지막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감사합니다.